넘기세요. 그럼 이 케이 묶어주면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?
아, 이,
맞지? 얘는 영이 아니다 이래 되는 거지?
쌤, 이 케이 곱하면 사, 사 하면 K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?
아, 어, 쏘리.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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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왜, 선생님 왜 이 케이 곱했지? <laughs> 자, 그러면 이 케이 제곱은 사가 돼. 그럼 이래 되면 되지. 그럼 요래 돼야 되지. 자, 그럼 이거 맞지? 요건 맞지?
그리고, 그리고 이도 없어져요.
예, 그냥 이거 다 없애야 그냥 이 곱하기 이거 이 곱하기 하면 되는데, 그지? 맞지? 케이 제곱은 뭐 사가 사랑 같지 않다. K는 뭐가 되지 않는다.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아니면 된다. 이래 되는 거지. 등호가 아니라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아니면 된다. 오케이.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조건. 자, 그러면 자, 그러면 어, 예제 오 번 보세요. 바로 밑에 예제 오 번. 두 점에 대해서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의 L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. 두, 지, 두 지점을 한번 찍어보고 그림을 한번 그려서 어떻게 뭘 찾아야 되는지 한번 느껴보세요. 마이너스 이 일. 여기 A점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삼. B. 그러면 이 두 점의 수직 이등분선, 뭐, 뭐 이런 직선? 요걸 갖다 구하는 게 목표지. 맞지? 그럼 너희가 쓸 수 있는 성질은 딱 두 가지. 그 두 가지는 뭐냐? 일 번, 이 번 성질 뭐냐 하면 직선 L의 기울기, L의 기울기하고 기울기하고 곱하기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하고 곱이 얼마가 돼야 되지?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일 된다. 아, 고로 기울기 M하고 요거 뭐 기울기 M-라 그러면 두 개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. 요거 하나 쓰시고요. 그 다음에 뭐 쓰냐 하면 선분 에이비의 중점 구할 줄 알죠. 중점. 맞지? 중점 구할 줄 알지. 에이비의 중점이 바로 이 직선이 지나는 점이 되는 거죠. 맞지? 왜냐하면 수직 이등분 한다 하니까 이 길이 이 길이 똑같단 말이잖아. 그지? 중점이, 중점 M이라 칩시다. 중점 M이 직선 L 위의 점이다. 직선 L 위의 점이다.
이걸 이용하는 겁니다. 그럼 첫 번째부터 기울기 찾겠습니다. 그러면 얘 기울기 m은 모르겠지만 그 기울기, 기울기는 뭐가 되냐면 일단 얘 기울기, 에이비의 기울기부터 찾아봅시다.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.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는 A값, X값의 증가량 이 빼기 마이너스 이 하면 이 빼기 마이너스 이 하면 사 되겠고, 그 다음에 삼 빼기 일 하면 일, 이 되겠고, 그러면 분모는 사 되고, 그러면 얼마? 기울기 이분의 일 되네. 아, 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래. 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라면 이건 수직이니까 기울기, 내가 L의 기울기, L의 기울기 얼마가 되노? 역수치에서 뭐 붙여줘라? 마이너스 붙여줘라. 그럼 얼마다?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역수치에서 마이너스 이 붙여, 마이너스 붙여준다. 그지? 그래서 역수치에서 마이너스 붙여주니까 기울기를 찾았어요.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이 뭐라 그랬지? 두 번째. 지난 점, 이 둘의 무슨 점? 중점. 중점은 어떻게 구하죠? 이분의 x좌표를 더하는 거지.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. 그 다음에 이분의 y좌표까지 더하는 거지. 삼 플러스 일. 그럼 중점의 좌표 m이라는 것은 몇 콤마면 영 콤마 얼마? 이. 이래 되는 거지. 아, 여기가 영 콤마 이구나. 맞지? 그지? 영 콤마 이구나. 그럼 영 콤마 이를 지나고 이제 기울기도 찾았잖아. 이제 방정식 그대로 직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와이 원. 그 다음에 기울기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제로 빼기 제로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y는 마이너스 이 엑스에 여기 넘어오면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. 됐지? 아, 그러니까 에이비의 수직인, 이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럴 때는 뭘 쓴다고? 수직, 말 그대로 수직 이등분 다 쓴 거야. 수직이라고 하는 것은 기울기가 두 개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쓰는 거고, 이등분 했다는 것은 두 개 길이 같다는 거니까, 아, 이게 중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는 걸 써놓은 거지. 맞죠? 요거, 요거 조금 이제 헷갈려 하거든. 요렇게 해주면 되고. 그러면 너가 예제 칠 번 안 풀어봐. 예제 칠 번 똑같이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수직 이등분선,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줬어요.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줘버렸어. 그러니까 그러면 너희 그 점을 찾는 거꾸로 가는 문제입니다. 일단 근데 조건은 요거 두 개 그대로 이용하는 거죠.
음,
다 했어?
음.
아니요? 어려워? 어, 안 되나? 영웅이나? 포기? 어, 푼 사람 아무도 없어? 오, 충격적인데. 좀 전에 이거 했는 건데?
이 번이 이 번을 어떻게 해야
어? 이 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음, 그럼 A라는 것이 일 콤마 삼이고 B라는 것이 A, B인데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 얘의 기울기는 얼마예요?
마이너스 이 분의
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 첫 번째 쌤이 얘기했죠. 선분 A가 있고 뭐 정확하게 안 길어도 상관없습니다. 요것의 수직 이등분선 L이 바로 제라 그랬으니까 요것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면 요것의 기울기는 얼마가 돼야 돼요? 이가 돼야 되지. 맞지? 이게 수직이니까. 그럼 요 기울기 이다. 그러면 A 마이너스 일분의 B 마이너스 삼은 이가 돼야 되지. 기울기니까. 그럼 에이비에 관한 관계식 하나 나타났지.
네.
B 마이너스 삼은 이에이 마이너스 이 돼가지고 이쪽으로 다 넘기면 이에이 마이너스 B는 뭐 연립방식 풀기 때문에 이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요리 되잖아.
음,
그럼 식 일 번 맞지? 그다음 이 번은 뭐 해야 돼요? 쌤 이거 이용해야 된다 그랬지? 수직인데 이등분이라 그랬잖아. 맞지? 그러면 에이비의 중점, 에이비의 중점 찾으세요. 에이비의 중점, 선분 에이비의 중점.
중점이라는 것은 M이라고 치자. 그럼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눈 거지. 이분의 A 플러스 일, 컴마 이분의 B 플러스 삼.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어? 에이비의 중점 M이 직선 L, 직선 L 위의 점이라 그랬지. 그러면 이 점이, 이 점이기 때문에 이게 M이죠. M은 직선 위의 점이라는 것, 직선의 방정식을 만족하는 거죠. 그지? 이 직선식이 이렇게 되는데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는 식이 직선 L이잖아. 거기에 여기 자리에 x 자리에 집어넣고 y 자리에 집어넣었을 때 식을 만족한다는 말입니다. 맞죠? 왜? 직선 위의 점이라 그랬으니까. 그지? 그대로 집어넣습니다. 그럼 이분의 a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이분의 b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는 영, 이걸 만족하니까 양변에 이를 곱하면 a 플러스 일 플러스 이비 플러스 육, 이를 곱하면 팔은 제로, 고로 a 플러스 이비, 요거 육, 칠이니까 빼기 일은 영이 되는 거지. 고로 일은 이꼬로 영, 이꼬로 일, 일이 되겠네. 그럼 얘하고 얘하고 이 번씩, 일 번하고 이 번씩 연립하면 되죠. 그러면 얘를 두 배 할게요. 그럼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, 두 식을 더합니다. 그러면 삼에이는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, b는, b는 a 자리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집어넣으면 플러스 삼분의 일 되니까 삼분의 사 되죠. 그러면 육분의, 에, 삼분의 사 되니까 삼분의 이 되겠네요. 그죠?
쌤, 그거요.
왜요?
A 플러스 이비는 일 하고요. 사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이예요.
아, 쌤이 이해 안 했나? 이, 이 곱한다 해놓고 이건 이 안 곱했나?
네.
충격적이네. 아, 쌤, 오늘 왜, 아까 컨디션 좋았는 게 순대먹고 쟀나? 왜 카노? <laughs> 자,
아니, 아까 웃기는데 다 써버렸어요.
어, 웃기, 웃긴데 다 써버렸어. 자, 오분의 일이야. 어, 어, 갑자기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또 이제 지금 체력이 고갈되려고 해가지고 하도 많이 웃어가지고, 그죠?
너무 바빠.
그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니까 a가 나오면 플러스 오분의 일에서 오분의 육 되죠. 오분의 육 되니까 오분의 삼 되겠네. 그지? 오분의 삼. 오케이. 그러면 점의 좌표를 찾았어요. 마이너스 오분의 일, 오분의 삼. 됐어요. 자, 지금 요거 두 문제가 뭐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너희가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몰랐다는 거잖아. 근데 딱 단, 단선 두 가지. 수직 이등분선의 수직이라는 조건하고 이등분이라는 조건 딱 두 가지를 이용한다는 거잖아. 그대로 그냥 이런 문제 풀 때 있잖아요. 머릿속에서 번뜩 안 떠올라. 그림 그려야 돼. 그림 그려야지 이해가 돼. 뭐 써야 될지. 처음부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요? 맞지? 식으로만 따져가지고 문제 잘 못 푼다고. 늘 그림 그려가지고 아 이건 뭐 쓸까? 이런 고민을 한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오늘 점과 직선 사이의 관계, 점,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마지막 공식.
아까 왜 웃었어요?
뭐?
아까요. 웃었다면서요. 엄청나게.
아, 선생님이 좀 오늘 좀 업돼가지고. 선생님 좀 재밌게 좀 해줬지. 업돼가지고 있잖아. 조금 이제 오버했지 뭐. <laughs> 그치? 근데 오늘, 오늘 소영이가 유독, 유독, 유독 오늘 기분 좋은 일이 있는지 자꾸 빵빵 터져가지고. <laughs> 유독. 자, 점과 직선 사이 거리.
저 원래 그런 개그 좋아해요. <laughs> 네, 그런 부류 짱 좋아해요.
아, 맞나? <laughs> 자, 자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. 자, 점 엑스 원, 와이 원 직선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이 이퀄 제로. 그러면 이 직선 방정식하고 직점하고 점과 이 직선하고 거리를 어떻게 구하느냐 이 말이잖아. 그지? 거리 구하는 식이 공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거리. 그러면 이제 그림으로 따지자면 어떤 거야? 이 직선이 있다. 그럼 이 점이 있다. 엑스 원, 와이 원. 자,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. 자, 이거 거리가
수직으로.
어지?
그렇지. 이렇게 이 점에서 이 직선에 수직을 빡 내렸을 때 여기 만나는 점, 요 점 H라고 치자. 그거는 요 점 만약 A라고 치자. A점하고 H점하고 거리는 바로 수선을 딱 내렸을 때 만나는 그 거리. 요게 바로 거리라고 얘기, 거리 D라고 얘기하는 거거든? 오케이? 자, 그럼 그 거리 D를 구하는 공식 바로 다이렉트로 있어. 어떻게? 직선의 방정식 하고, 그 다음에 점, 점이 있을 때 어떻게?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 절대값 이게 되는 거예요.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점을 갖다 여기다 딱 집어넣어서 절대값 팍 씌워보면 된다는 말이야. 알겠죠? 그럼 이거 A, A는 뭔데? X의 계수 A제곱, Y의 계수 B제곱. 이게 공식이에요. 이 공식 무조건 시험에 백 퍼센트 수능 뭐 내신 뭐 가릴 것 없이 무조건 백 퍼센트 나옵니다. 왜? 중학교 때 이런 거 안 가르쳐줬거든. 맞죠? 고등학교 때도 공식 갖다가 써가지고 풀어야 되는 문제, 이거는 공식 뭐 알아야 되거든. 이걸 모르면 못 풀거든요. 그러니까 이 문제는 꼭 내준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렇게 하다는 걸 보고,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, 공식 문제 바로 풀어봅시다. 자, 바로 예제 십이 번. 삼 일 직선 y는 야, 이거 사분의 일, 사분의 삼 있는 거 좀 매우 걸그적거리고 개, 매우 그슥하지 않나?
양변에 사를 곱해주면
그치, 양변 사를 곱해줘가지고 저런 식으로 저딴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지. 자, x에다 양변 사를 곱합니다. 삼 엑스. 저쪽에 사 곱했는 y가 넘어오겠지. 슬럭 y 마이너스 사 와이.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이꼬르 제로. 자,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면 모양이 예쁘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갖다가 딱 구할 수 있잖아. 그럼 거리 D 구하는 공식은 루트 a제곱 구 B제곱 십육 절대값 요거 삼 탁 치면 삼, 사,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요 삼 갖고 오면 돼. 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갖고 오면 돼. 플러스 상수 C 삼 갖고 오면 돼. 요게 바로 거리 끝. 자주 나옵니다. 구 더하기 십육, 이십오니까 오입니다. 그 다음에 구 빼기 사, 팔, 오분의 팔. 됐어요. 자, 그러면 너희가 밑에 있는 예제 십사 번 해보세요. 예제 십사 번. 자, 이제 십삼 번 보세요. 그냥 예제 십사 번하고는 전부 다 공식이니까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는 거지. 이거는 어떻게 구할까요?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. 그럼 두 직선은 만나지 않습니다. 평행한 직선에 대해서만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. 맞습니까? 어, 두 직선이 평행하지 않고 일치하거나 일치하면 거리 영이지. 한 점에서 만나도 그 거리를 얘기할 수가 없어요. 그죠? 근데 오직 평행한 경우에만 거리를 얘기할 수 있는데 모든 어느 점에서나 요 점 하나에서 이렇게 딱 수직 내려보면 되지. 좀 전에 배운 공식이 뭐냐면 한 직선이 있으면 한 점 있으면 이 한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란 말이야. 그치? 그거는, 그거 이루는 그 공식이 얘란 말이야.
아,
맞지? 그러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
한 직선에서 두, 이거 좌표 한 개 구해서.
오, 그렇지. 그치? 한 직선에 아무 점이나 하나 딱 갖고 오면 되잖아. 아무 점이나 제일 쉬운 걸로 y절편 딱 갖고 오는 게 제일 좋죠. 맞지? 그게 제일 좋잖아. 맞지? y절편. 한 x도 y도 하나 제로 집어 탁 집어넣으면 그게 제일 좋잖아. 한 점을 다 구해가지고 요거를 치자. 그럼 y에 제로를 탁 집어넣었다. 그럼 x는 얼마야?
그러니까 와이 제로 집어넣으니까 삼 콤마 영이지. 끝났네 그냥. 끝났네 그냥. 그지? 그럼 직선의 방정식이 딱 있고, 그럼 거리 D 구하는 공식 딱 적용한단 말이야. 그럼 아, 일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일 곱하기 삼, 일 곱하기 삼, 일 곱하기 영. 영 있으면 정말 반갑지. 안 적어도 되잖아. 맞지? 영 있으면 정말 반갑지. 플러스 오. 그 영 콤마 영. 그럼 원점과 거리 구하는 공식 너무 재밌죠? 다 날아가고 상수만 탁 튀어나오니까. 그죠? 그러면은 루트 이분의 얼마냐면 팔이 되겠네. 그러면 이분의 팔 루트 이가 되는 거고 사 루트 이가 답이 되겠네. 맞죠? 자, 그러면 너희가 예제 십칠 번 구해보세요. 예제 십칠 번 문제 보면 두 직선의 교점과 직선의 위, 거리, 거리는 두 직선의 교점 구할 수 있겠죠? 그지? 두 직선의 교점과 직선 사이 거리
쌤, 교점 구할 때요. 연립방정식 써도 되죠?
연립방식 써야지 풀 수 있죠.
아, 그래요?
네.
맞네요.
<laughs> 네.
왜 이럴까요? <laughs>
<laughs> 뭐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했는 갑지. 연립방식 늘 상했는 건데, 그지?
응.
교점의 좌표 몇 콤마 몇?
일 콤마 일.
일 콤마 일 맞아? 음, 교점의 좌표 일 콤마 일 나왔으면 그걸과 그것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공식 바로 집어넣으면 됩니다. 여기가 열공하고 있지?
응. 네.
오늘 책 갖고 왔나?
아니요.
수학 공부 안 하나?
하고 있어요.
근데 책을 안 갖고 왔다며?
안, 집에서 해야죠.
집에 있나?
네.
학교에 있는 거 아이가?
네, 집에 있어요.
니 오늘 다섯 장이네.
다섯 장이요.
부탁한다.
안 돼요, 쌤.
안 되기는 뭘 안 돼. 돼. 무조건 돼. 자, 그럼 공식 집어넣으면 되겠죠? 몇 번입니까? 일 번. 그럼 예제 십오 번 보세요. 다시 올라가서 예제 십오 번. 직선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 있겠지? 어, 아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